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 어떻게 공부해야 돼요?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왜 그러냐면 그건 당연한 질문이거든요. 나도 옛날에 공부할 때 4년을 공부했어요. 근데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이 질문을 많이 하세요. 공부를 해야 하느냐. 이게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그러면요, 나보고 얘기하라면요, 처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해를 해야 되겠죠. 예, 여러분들 이해 안 된 거는, 이해가 안 됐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요, 응용 문제가 나잖아. 예, 그럼 바로 빵점 답을 씁니다. 응용 문제 나오잖아. 그럼 빵점 답안 딱 쓰고 나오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해가 안 되면 문제점이 두 번째가 뭐냐? 암기 안 됩니다. 예. 어거지로 암기해? 바로 잊어버려요. 예, 바로 날아간다 이거예요. 잊어버린다 이게. 잊어버린다. 이게 문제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두 번째, 이해가 됐습니다. 그럼 바로 뭘로 들어가야 돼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한 얘기야. 이해가 됐으면 바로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해가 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지. 암기해야 되지, 그냥. 예, 바로 암기해야 되는 거, 암기. 예. 근데 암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암기하는 방법, 암기를 해야 되는데, 암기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암기하는 방법을 깔로 암기합니까? <laughs> 아니면 손으로 암기해요? 여러분들 이 암기할 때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대부분이 여러분들 생각에는 뭘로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암기할 때 머리로 암기합니까? 이게 이제 고급스러운 표현이라면 우리가 브레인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여러분들 암기할 때 머리로 암기해요? 아니면 뭘로 암기해요? 예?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암기할 때 머리로 암기합니까? 뭘로 암기해요? 그렇지, 그렇지. 손으로 암기하는 거예요. 손으로. 안 그래요? 손으로 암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손에 입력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암기를 머리로 한다고 생각하잖아. 안 그래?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내 골프 얘기 좀 할게요. 내가 아주 골프를 엄청 좋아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골프를 할 때 대가리로 골프를 합니까? 아니면은 손으로 골프해? <laughs> 아니, 이거 중요한 거야.
골프할 때 머리로 하는 게 아니죠. 뭘로 해요? 골프를 뭘로 쳐요? 공을 칠 때, 때릴 때 뭘로 때려요? 스윙을 뭘로 해요? 골프할 때 스윙이 중요하죠. 그죠? 예, 스윙을 뭘로 해요? 손으로 하죠. 그죠? 예. 손과 몸통으로 돌려서 한다고요. 근데 계속 깔레만 보고 있는 거야. 이 연습은 이렇게 안 하고. 그러면은 이게 익혀지질 않는 거야. 근데 이제 필드를 간다 이거야. 예, 우리가 이제 티박스에 딱 가서 필드에 가서 이제 티박스에 딱 앉아가지고 처음에 치는 게 뭐예요? 우리가 드라이버를 치잖아요. 그죠? 예. 드라이버를 치는데 그 다음에 세컨 샷에서 7번 유틸리티 우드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때릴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아니면은 뭐 5번 또는 3번 이렇게 거리가 한 180 남았다면 3번으로 때릴 거고, 예, 거리가 한 170 정도 160이다라면 5번으로 살짝, 그 다음에 150 정도 남았다라면 7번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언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근데 우리가 보통 공부할 때 대부분이 깔로 한다 이겁니다. 깔. 대가리 깔이란 말은 이제 아이, 눈으로 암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대가리로 암기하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 내 지금 골프 얘기를 왜 하느냐면 골프를 칠 때 시험장에 딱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한 거야. 시험장에 가서 답안지를 딱 받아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머리로 생각하는 시간이 있다. 그럼 그 사람은 절대로 합격 못해요. 바로 손끝에서 나와야 돼요. 손끝에서 팍팍팍 나오는 거지. 이걸 갖다 머리로 생각하고 일로 간다. 아, 되는 거예요. 내가 골프를 해보면요, 머리로 생각을 많이 하잖아. 생각이 많아. 딱 이러고 앉아가지고. 그러면요, 절대로 공이 안 맞아. 완전히 개판으로 맞는 거야. 그냥. 20m 탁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암기하는 거예요. 손으로. 그러면 손으로 암기한다는 건 몸뚱아리로 한다는 겁니다. 그럼 누가 반복을 많이 하는 거예요? 동일한 반복을 누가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동일한 반복을 이걸 많이 한 사람을 도사라는 거예요. 도사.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 내가 만든 말인데요. 잠재의식이라는 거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potentiality라는데, potentiality, 잠재, 내 몸속에 딱 내재되어 있는 이 잠재 능력을 내가 불러내려면은 요거는 어디서 오느냐면요, 반복해서 온다는 거예요. Repeat. 응?
어이구, 이거 repetition, repeat. 그래서 이 잠재 능력을 선배님들이 불러내려면 내가 능력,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무한한 능력을 내가 발휘를 하려면요, 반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반복을. 뭐든지. 영어 speaking도 많이 해요. 예? English speaking도 마찬가지고 드라이브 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기술사 시험 보는 것도 그렇고, 모든 거는요, 도사가 되려면 도통을 하려면은 반복을 하지 않고는 절대로 안 되는데, 이게 죽어도 쓰기 싫거든요, 여러분들. 공부할 때. 그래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헷갈리기 시작하면요, 골 때리는 거야. 그럼 보통 요즘에는 실제로 하루에 2시간 정도 공부하는 스타일을 봐서 내가 한 5개월에서 8개월이면 다 합격합니다. 예, 그러면은, 근데 왜 여러분들이 이게 안 되냐? 그러면요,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하려면 동영상을 빡세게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빡세게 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5개월 동안에 15개월 공부한 효과라는 거예요. 예. 강의를 누가 많이 들으냐? 반복 횟수가. 합격을 끌어당긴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빨리 전관이 돼. 예, 전체를 보는 눈이 딱 생기면 내가 17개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그럼 이게 17개지만 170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드라이브를 잘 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기타, 웨지그 뭐고 다 잘 쳐요. 근데 드라이브 삑사리 많이 나는 놈은 다른 것도 못 칩니다. 예, 왜? 기본이 안 돼 있다는 거야. 벌써 드라이브에서 쳐박으면은 그 다음부터 김새 가지고요, 세컨 샷도 안 맞아. 아주 그게 똑같은 거라고, 이게. 그래서 오늘 처음 오셨는데 일주일 동안 소요일, 오늘 내일 강의를 듣고 다음 주 일주일분 동영상을 들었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바로 암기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동영상 강의 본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한번 해설 딱 해준 문제는 이해가 됐다. 그럼 바로 10번씩 쓰게 하는 거예요. 최소한도 10번 쓰는 거예요. 반복해서. 예, 요렇게 하는 게 공부하는 방법이다 이거지. 안 그래? 근데 요렇게 단순한 이론을 아주 단순한 거예요. 통박 굴리면요, 지옥 갑니다. 단순하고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천국 간다고 돼 있어요. 어린애처럼 돼야 돼, 마음이. 예? 어린애들은 단순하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머리가 심플해야 됩니다. 심플. 예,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돼. 생각 많이 하죠? 딱 힘이 들어가, 그냥. 그러면 요 앞에 딱 떨어져. 힘이 딱 들어가면 여지없이 실수하는 거 보면 그때 내가 힘들어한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단순해야 돼. 단순. 어린애처럼 <laughs> 그냥 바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여러분들이 합격을 5개월 내지 8개월 내에 할 수 있는 비결이다. 이런 얘기야.